안녕하세요, 서기로그의 서기입니다. 예, 오늘은요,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제 음악을 들어달라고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었는데, 제가 음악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혹시나 제가 구독자님께 뭔가 제가 뭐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한번 만나 뵙고 싶다고 해서 당연히 저는 아, 오세요, 제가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동네로 지금 오셔서 지금 구독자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 저도 사실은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그 마음 잘 알거든요. 이게 되게 답답해요. 혼자서 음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음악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안 풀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없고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데뷔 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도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제가 혹시나 뭐 커피 한 잔 먹는 게 뭐 대단히 큰 일은 아니잖아요. 네, 지금 얘기를 한 1시간 동안 나눴습니다. 뭐 온 차비가 아깝진 않으셨죠? <laughs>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갑니다.
네, 아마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저보다 구독자 수 많으신 분이 월미도까지 <laughs> 행차를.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이 자리에 앉아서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나눌 어떤 컨텐츠 이야기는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어떤 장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준비한 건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하는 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할 때 어떤 것을 보고 사야 될까를 세상에서 가장 쉽게 해보려고 합니다. 되도록이면 어려운 용어를 쓰지 않고 아주 쉬운 용어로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름 이렇게 뭔가 준비도 했습니다. 나름. 자, 일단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무엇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볼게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뭔지 모르고 오랫동안 음악을 했었습니다. 대학생 때요. 그지 같은 학교를 다녀서 안 가르쳐 주더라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소리의 총사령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악을 듣는 스피커와 헤드폰이 있고 음악을 입력하는 마이크와 기타 소리 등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을 관할하고 정리해주는 장비가 오디오 인터페이스예요. 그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단 한 명에게만 보고를 하면 됩니다. 바로 컴퓨터. 그래서 저는 컴퓨터는 대통령, <laughs> 비유가 웃기지만 컴퓨터는 대통령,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총사령관 정도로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모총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다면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조금 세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는요, 크게 총 세 가지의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하는 역할은 모니터링이에요. 음악을 하려면 당연히 음악을 들어야 되겠죠. 음악을 듣지 않고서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단 아무도 없을 거예요. 자, 그런 음악을 출력 단자는 크게 스피커 또는 헤드폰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그 소리가 고품질의 퀄리티로 출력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모니터 스피커가 아무리 좋고 좋아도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그리 좋지 않으면은 그 모니터링 스피커는 제대로 된 성능을 낼 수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음악을 만들면서 되게 디테일한 곳까지 신경 써야 되고 어쩌면 들리지 않은 부분까지도 저희는 신경을 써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높은 해상도를 들을 수 있는 환경에서 음악 작업을 하려면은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한 거죠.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첫 번째 역할이 음악을 출력하는 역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으면 당연히 두 번째는 입력의 역할이겠죠. 아주 좋은 예가 지금 제가 말을 하는 게 지금 이 마이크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거치는 거죠. 이게 바로 사운드의 입력이 되겠죠. 뭐 어려운 말은 아니죠. 입력이라는 단어가. 이처럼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여러 가지 소리를 받아들여서 컴퓨터로 집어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마이크를 통해서 목소리가 입력되는 것, 또는 뭐 기타를 꼽아서 기타의 소리가 컴퓨터로 입력되는 것, 그리고 뭐 베이스 기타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여러 가지 소리를 컴퓨터로 집어넣을 때 그것을 담당하는 사령관이 역시 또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되겠죠. 입력에 관해서는 또 우리는 프리앰프 얘기를 해야 돼요. 프리앰프가 뭐냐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왜 영화 볼 때 프리뷰라고 하잖아요. pre가 뭔가 이전이란 뜻이잖아요. 프리앰프는 뭐냐면 이 소리가 컴퓨터로 들어가기 이전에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이 소리를 더 크게, 더 또렷하게 좋게 만들어주는 장치를 프리앰프라고 해요. 그래서 당연히 안에 있는 내장되어 있는 프리앰프가 좋은 것일수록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고 가격이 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되겠죠. 간단한 논리입니다. 비싼 걸 쓰면 더 좋게 소리가 들어가고 싼 거 쓰면 소리가 덜 좋게 들어갑니다. 좋게 들어간다는 의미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좋은 프리앰프를 쓰면 소리가 더 boosting이 되긴 해요. 펌핑이 되긴 해요. 그리고 소리의 질감이라는 것이 달라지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사람에 따라 조금 더 좋다 덜 좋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비싼 프리앰프가 어떤 사람에게는 덜 좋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아주 고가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아예 프리앰프가 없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당신이 원하는 프리앰프를 사서 쓰라는 거죠. 프리앰프도 따로 당연히 팔거든요. 딱 프리앰프만 이렇게. 다만 이제 그건 저희가 할 얘기는 아니죠. 저희 같은 경우는 프리앰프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만 알면 되지고요. 자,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요. 팬텀 파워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팬텀 파워라는 이상한 단어가 나왔다 겁내하지 마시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팬텀 파워는 뭐냐면은 지금 이런 마이크가 있지만 이런 마이크, 실제로 앨범을 녹음하는데 쓰이는 마이크인데요. 이런 마이크 같은 경우는 전원이 필요해요. 전원이. 그 전원을 주는 곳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팬텀 파워예요. 요즘은 아주 저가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팬텀 파워는 뭐 대부분 다 지원하더라고요. 만약에 팬텀 파워가 지원하지 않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냥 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인데 그건 아마 찾아봐야지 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역할. 첫 번째, 우리 지금 사운드의 출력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 입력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latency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자, latency, 뭔가 이상한 단어가 튀어나왔다. Latency는 간단합니다. 제가 노래를 아 하고 불렀을 때 이 컴퓨터로 들어가는 delay, 소리의 delay를 말하는 거예요. Latency가 많다면 아 하고 컴퓨터에 녹음될 때 좀 아가 늦게 되겠죠. 이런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Latency가 그건 많다고 하거든요. 자, 기타를 다라랑 하고 쳤는데 컴퓨터 내에서 입력이 조금 늦게 다라랑 치면 다라랑 하고 늦게 나오는 거예요. 그걸 우린 latency라고 하는데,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이 그냥 입력 작업을 하게 되면은 latency가 생겨요. 이거 같은 경우는 PC에서 조금 더 심해요. 왜냐하면 PC 같은 경우는 쓰는 사운드 카드가 아마 대부분 ASIO를 쓰고 있을 건데, 이런 latency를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얼마나 latency를 빠르게 잡을 수 있느냐도 사실은 좋은 latency의 역할이겠지만은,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요즘 아주 저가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니라면은 대부분 latency는 거의 제로의 영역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쓸수록, 사실 제가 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폴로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 제가 뭐 제품 얘기를 할 건 아니지만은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latency를 더욱더 줄이기 위해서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 내부에 컴퓨터 CPU 같은 처리 장치를 집어 넣어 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컴퓨터가 좀 더 덜 부하가 되도록 장치를 해놨죠. 나중에 아폴로 같은 경우는 꼭 제가 리뷰를 한번 할 생각입니다. 사운드의 출력, 모니터링, 사운드의 입력, 그리고 latency를 줄여주는 일, 요 세 가지를 잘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떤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야 하나요? 어떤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야지 제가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 라고 말을 하시는데, 저는 철저하게 구두쇠입니다. 저는 철저하게 돈을 아끼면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절대 비싼 거 사라고 할 생각이 없습니다. 좋은 거, 비싼 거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저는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살 때 또는 다른 장비를 살 때도 다 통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사냐? 첫 번째는 브랜드를 보세요. 회사 브랜드를 보는 게 가장 안전빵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제가 쭉 써왔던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제일 처음에 대학교 가서 처음 샀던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M박스2였어요. 디기 디자인이라는 회사였었거든요. 지금 다섯 번째 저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UA에서 만든 아폴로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다 돌이켜보면은 그때 당시 이 회사들은 다 탄탄하고 훌륭한 회사라고 브랜드에 대한 name이 검증이 돼 있었어요. 우리 전자제품 살 때도 검증돼 있는 제품을 쓰잖아요. 제가 어떤 특정한 제품을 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은 애플과 삼성을 살 때의 마음가짐과 뭐 화웨이, 샤오미 등등을 살 때의 마음가짐은 다르잖아요. 그 브랜드가 음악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감을 만들어내기까지는 정말 많은 연구와 투자가 됐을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믿고 그 브랜드를 보고 사면은 아무래도 실패할 확률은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검증이 되어 있는 브랜드를 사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 하는 두 번째 방법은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것도 오디오 인터페이스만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장비 악기에 통용되어 있는 건데, 중고 거래가 많이 되는 제품을 사세요. 그 여러 가지 중고 거래하는 인터넷 온라인 사이트가 있을 건데, 거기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라 쳐보면은 사실 그 제품들을 베이직하게 바탕으로 놔두고 사는 게 사실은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썼다는 거거든요. 많이 거래되는 것일수록 조금 더 신뢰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것만큼 검증이 돼 있는 건 없으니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휴대폰 같은 경우는 애플 제품과 삼성 제품을 제일 많이 쓰죠. 그 이유는 그만큼 그들이 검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휴대폰에 대한 어떤 칩이 들어가는지 어떤 반도체가 들어가는지 어떠한 프로세싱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그냥 검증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겠지요. LG야 미안해. 힘내라 LG! 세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요. 사실 세 번째가 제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거 사지 마세요. 싼 거 사세요. 특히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더욱 그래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모든 것을 연결하는 총사령관의 입장이지 무엇인가 직접 컨트롤을 하는 것은 다 분대장의 몫이에요. 예를 들어서 좋은 마이크, 좋은 모니터 스피커, 좋은 헤드폰이 있어야지 성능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좋은 거를 쓰지만은 다른 것들의 성능이 떨어졌을 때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헛돈을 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0만원짜리 모니터 스피커를 가지고 있으면서 100만원짜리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 그런 밸런스를 잘 맞춰가면서 하셔야 돼요. 제가 마이크를 10만원짜리 마이크를 쓰는데 제가 100만원짜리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쓴다고 하셔도 그 마이크의 성능을 다 컴퓨터 안으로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장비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특히나 사셔야 되는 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처음 시작하는 분이실 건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0만원에서 15만원대에 브랜드를 말씀드리자면 스칼렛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스칼렛 제품 같은 경우는 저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개념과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하는 일, 어떤 오디오 인터페이스 사야 되냐, 이 세 가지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얘기를 했는데요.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해요. 장비를 처음부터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어차피 나중에 실력이 늘면 바꾸게 될 거, 처음부터 좀 무리를 하더라도 좋은 거를 사버리는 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차라리 처음부터 좋은 거 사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분들의 말이 딱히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를 제가 열심히 쓰다 보니까 이 장비에 대해서 조금 더 욕심이 나고 조금 더 이 장비에 대한 불편함이 생기고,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는 불편하지조차 않아요. 제가 이 장비에 대해서 뭔가 불편함을 느끼고 아쉬움을 느낀다는 것은 제 자신이 발전했다는 뜻이잖아요. 불편함을 느끼고 뭔가 내가 앞으로 좀 더 나아가고 싶을 때 이 제품보다 조금 더 상위에 있는 제품을 검색하고 공부해서 열심히 찾아서 다시 새 걸로 사는 과정, 이것들이 저는 공부라고 생각해요. 그냥 처음부터 당연히 비싼 거 100만 원짜리 빵 사게 되면요, 이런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뭔가 나의 장비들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 되게 큰 공부가 저는 되더라고요. 장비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것을 구매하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정말 꼭 거쳐야 되는 과정이면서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될 필수적인 공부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싼 거를 시작하시고 점점 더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면서 좋은 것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뭐 서기로그의 서기는 왜 맨날 싼 거만 사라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뭐 밉게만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다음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쓰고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대한 리뷰와 조금 음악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토의를 해볼 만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조금 더 심화된 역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사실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할 얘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그때까지 또 제 영상 또 많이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빨리 2000명 가고 싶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뭐 별로다, 구리다 라고 하면 싫어요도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